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학독해를 할 겁니다. 어디로 가야 지금요?
어디예요? 네.
여기로 가고 한 페이지.
여기 혹시 읽어볼 수 있어요? 이거 뭐라고 써 있는지?
이거요?
다 읽어.
주차.
1주차.
이 여러 가지 속성,
여러 가지 속성이 뭔지 알아요? 몰라요?
모양, 속성,
모양, 속성, 모양 속성. 그 다음에 또.
세모, 네모, 동그라미.
오, 이제 뭔지 알겠어요? 뭐가 나오는지 알겠어요? 뭐가 나와요?
네, 이거요?
뭐가 나올 것 같아요?
저는
네. 숫자?
책 같은 책 네모라고 말하잖아요.
네.
그러면 이게 네모지요?
네.
그러면 네모 찾는 거.
아, 네모 찾는 거 나와요? 한번 봅시다.
그리고 동그라미랑 세모도.
찾으라고 나와요?
그건 모르는데 제 생각에.
알았어. 해보세요.
알았어, 요라고만 해야지.
알겠다고요. 문제, 문제. 제목이 뭐예요?
왼쪽 이 모양 속상.
아니, 이거부터 읽어. 모양 속성. 문제는
왼쪽 이름과 같은 것은 모두 찾아 이어보세요.
어떻게 하라는 거예요?
우산 있지요?
네.
우산. 여기에 이렇게 우산도 있지요?
네.
그리고 여기 우산을 있지요? 또?
근데 두 개 뭐가 달라요?
이건 크고 이건 작잖아요.
네. 또 뭐가 다르죠?
우산은 뭐가 다르냐면 이거는 크잖아요.
맞아요.
이건 작고요.
네.
그러면 뭐가 달라요?
네. 크고 작고가 다르지요?
네.
네. 또.
그러면
네.
여기에 볼게요.
네, 보세요.
티셔츠,
T라고 써 있어요?
셔츠, 셔츠, 셔츠에, 셔츠는 옷이에요.
셔츠. 셔츠가 뭐예요? 네.
옷.
아, 바지도 돼요?
바지는 안 돼요.
아, 위에 입는 옷이에요?
네. 여기랑 여기도 있죠.
아까 우산보다 조금 더 많네요. 우산은 몇 개였어요?
2개, 3개,
셔츠는? 셔츠가 몇 개 더 많아요?
한 개가 더 왔어요.
맞아요.
두 개.
그럼 연결해 주세요. 이어보세요.
됐어요.
네, 그 다음 몇 번이에요?
바지.
바지 3번이에요.
네. 바지는 어디로 가요?
그럼 잘 모르겠는데요.
바지.
아, 하나.
옷이랑 바지랑 같이.
같이 연결해요?
아니, 옷, 네.
아, 같이 입는 거예요? 아,
바지 입고 여기에 바지 입고 또 어디 있지?
네.
응? 없네.
네.
바지를 쭉, 쭉.
네.
가방. 가방은 여기 쭉 하면 되고 초록색도 가방 핑크색.
네. 핑크색 가방, 초록색 가방. 색깔이 다르네요.
네.
근데 바지는 얘네 둘은 가방은 색깔만 다르잖아요.
네.
근데 바지는 색깔도 다르고 또 뭐가 모양 똑같지 않아요?
모양도 다르고. 아닌데요?
크기가 다른 거 아니에요?
네.
응, 그러면 색깔도 다르고 뭐도 달라요? 크기도 다르고 두 가지가 다르네요.
네.
네. 자, 얘는 동그라미만 칠까요?
네.
네.